아, 그런 거 진짜 너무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불러가지고.
아,
우선 저는 제가 고교리그를 하면서 4등을 벗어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네. 11월 23일에 고교리그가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현재 공부하고 하느라 바쁘긴 하지만 고교리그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을까? 효율, 고효율, 시간 대비, 노력 대비 고효율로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주제는 고교리그에서 잘하는 방법. 고교리그 레전드이고 현재 국가대표에서 멋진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를 인터뷰해서 여러분에게 노하우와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또 한국에서 가장 큰 대회인 고교리그에서 여러분들이 훌륭한 모습 보일 수 있게 좋은 영상 준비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질문도 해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Let's go. 그래서 진짜 날라다녔는데 혹시 우승한 적이 있나요?
저는 3년 동안 우승한 적이 한 번도 없고.
아, 우승한 적이 없어요?
네,
네.
저희 학교가 제가 1학년 때 위에 형들이 되게 잘해가지고 우승 국가대표도 많고 그랬어서 2등을 두 번 했었는데
네. 그쵸. 두 번.
네, 근데 그때
처음에 자랑했듯이 고교리그에서 우승 몇 번, 뭐 수상 몇 번 했나요?
아, 그렇죠. 저는 우선 제 기억으로는 1학년 때는 2등을 했었고 봄 가을에 2학년 1학기 때 우승을 했었고 이제 이제 그다음에 2학년 3등을 했었는데 우승을 했었고 이제 3학년 1학기 때 우승했었고 3학년 2학기 때 이제 3학년 같은 학년 친구들이 한 명도 안 나왔었기 때문에 저만 나왔었기 때문에 이제 그때 이제 포스코랑 하다가 갈비뼈가 금이 나와서 중간에.
우승. 우승. 아. 아. 아이고. 지금은 괜찮나요?
아, 지금은 너무 건강합니다.
아, 그러면은 고교리그에서 그 수상 같은 건 한 적 있나요? 뭐
많이 못 받았고요. 하나 그냥 우수선수상?
우수선수상?
우수선수상은 각자 팀의 우수선수를 줬는데 그거는 받았었죠.
아,
네, 기억이 안 나는데 한두 번? 한두 번 정도였던 것 같아요.
한두 번. 굉장히 불운의 선수네요. 그러면은 MVP는 몇 번?
아, 네, 저는 뭐 나가는 대회마다 거의 항상 MVP를 받았.
아, 그래요? 우승을 지금 프레시맨 리그까지 해서 세 번을 한 거죠?
아, 네, 저 프레시맨 리그 때 MVP 받았었고요.
네.
이제 저 우승했던 대회 MVP 받았었고 그 경기컵 때도 MVP 받았었고 그다음에 이제 다른 대회에서 우수 선수상들은 이제 다른 친구들한테 다른 친구들이 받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 기본으로. 아, 아, 그래요?
네네.
뭐, 장주영 선수와는 굉장히 대비되게 수상 경력이 화려하네요.
아, 저 주영이 형, 장주영 선수 같은 인원이 부족한 상태였기 때문에 저희는 그나마 좀 인원이 많은 학교여서 다행히 제가 커리어는 좀 앞서네.
그쵸. 음, 아,
이게 되게 저는 현실에 타협한 게 좀 많아서 각자 아무래도 자기 개인적인 무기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고교리그에서 잘 하려면.
무기가 있어야 된다.
스피드, 네네. 스피드가 됐든 몸으로 이렇게 밀면서 들어가는 게 됐든.
음,
근데 되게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저희가 teammate들이 패스 캐치가 잘 안 되고 있었던 스타일이어서 혼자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공 운반도 제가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골키퍼한테 뭐 어떻게 해서 어떤 상황에서 뭐 어떻게 받고 그거를 이제 끌고 올라갈 때 뭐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런 생각부터 시작해서 올라가면은 최대한 이제 체력을 아껴야 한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체력을 아껴야 된다.
네네네. 왜냐면 공격을 거의 다 해야 되니까 그 위에 올라가서는 좀 내가 공 잡고 있을 때는 쉴 수 있으니까 좀 많이 공을 쉬었던 것 같고, 이따가 이제 그렇게 가만히 있다 보면 이제 상대팀에서 이제 달려 들어와서 그때 이제 달려 들어오면 훨씬 제끼기 쉬우니까 그렇게 많이 제꼈던 것 같고, 네, 그리고 일부러 계속 밀고 들어가다가 이렇게 반대로 롤하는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했고,
네. 음, 음, 그쵸. 네. 아, 롤다지?
그 다음에 네네. 그 다음에 제일 신경 많이 썼던 게 슈팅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디펜스들이 보통 고교리그에서는 좀 이렇게 존하는 경우도 많았고, 수비 달고서 슛을 그냥 쏠 수 있는, 수비 위로 이렇게 머리 옆으로나 몸 옆으로나 이렇게 그냥 쏠 수 있는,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그렇게 해서 그때는 뭐 노리고 쏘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골대 공만 들어가라.
음, 네.
네, 그러니까 슛을 쏠 거라고 생각 안 하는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한 1, 2초 만에 바로 슛을 쏠 수 있게 약간 그런 걸 준비 많이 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수비가 이렇게 안 막게 냅두다가 갑자기 이렇게,
음. 아, 예상치 못하게.
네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이 하다가 갑자기 쏘고 이런 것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때는 웬만하면 다 로우로 쐈어요.
음.
땅바닥이나.
아, 발, 다리 쪽으로?
네, 다리 쪽.
아, 다리 쪽이 확실히 많이 들어가죠.
그쵸. 예.
음,
또 거기만 계속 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이 골리 스틱이랑 제일 멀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확, 네, 그쵸. 확률이.
대회 도중에 할 수 있는 준비법과 이제 대회 전에 이제 자기 팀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 네. 음, 네.
이제 이 고교 리그에서는 저는 이 학년 차이가 엄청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1학년들은 절대 2학년을 이길 수가 없고 2학년들은 3학년들은 절대 이길 수가 없는 그런 구조거든요.
아, 그쵸. 네.
이제 고등학교 레벨에서는. 그래서 저는 이 자기가 만약 이제 고교 리그를 해서 잘하고 싶고 자기 팀이 우승을 많이 하고 싶으면 저는 우선 자기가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자기 주변 학년 친구들의 라크로스 흥미를 자기가 좀 더 유발해서 같이 레벨을 향상시켜야지 우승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네. 네. 아, 그러니까 본인뿐만 아니라 그 팀 동료들을 어떻게 좀 더 motivation 하냐, 해서 같이 해가냐. 아무래도 라크로스는 팀 경기이기 때문에.
팀 경기니까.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이게 고교 리그는 주로 리그전을 하고 토너먼트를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그 같은 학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장 레벨 2학년 애들, 2학년 친구들이 얼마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미니 scrimmage를 한다거나 팀을 나눠서 약간 승부욕을 활용해서 이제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했던 것 같아요.
네. 아, scrimmage.
네, 그렇죠.
그럼 경기 그 중에는 어떻게 해야 좀 더 잘할 수 있나요?
경기 중에는 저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 우선 자기가 물론 흥분 상태잖아요. 이 경기에 들어서면.
네.
근데 자기가 좀 차분하게 이제 좀 차분하게 경기를 끌어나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아, 차분하게.
저는 고교 리그 때 이제 막 골 넣고 골 넣고 뺏기고 수비하고 바로 올라가서 슛 때리고 했는데 저는 오히려 좀 더 차분하게 이제 공을 오래 끌고, 왜냐면 shot clock이 없기 때문에 오래 끌고 이제 오래,
네. 아, 포지션을 오래 가져가라는 거죠?
네, 포지션을 오래 가져가면 이제 자신의 팀원들도 좀 쉴 수 있는 시간이 있고 자기 자신도 약간 생각하면서 어디로 터치를 할지 어디로 터치를 하면 잘 뚫리고 누구한테 패스를 주고 그런 걸 좀 더 오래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 네.
네.
또 있나요?
그다음에 이제 닷지를 할 때는요.
네. 네, 다찌할 때.
저는 두 가지를 알려주고 싶은데 첫 번째는 이제 닷지를 할 때 이제 수비수를 너무 완벽하게 제끼면 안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저는 고등학교 때.
아,
왜냐하면 이제 수비수를 완벽하게 지키면 다른 수비수들이 이제 원래 한 명씩 와야 되는 게 라크로스인데 고교 리그에서 두세 명이 이게 한 번에 확 오거든요.
네. 아, 샌드위치.
거의 샌드위치식으로 거의 확 오기 때문에 그거는 자기 자신의 슛 각도도 없을 뿐더러 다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약간 이제 바깥쪽으로 돈다거나 약간 자신이 한쪽을 수비수를 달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쭉 가야지 이제 어느 정도 자신이 슛 각도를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이제 너무 샌드위치가 안 돼서 슛 각도로 슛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온다고 생각을 했어서 저는 주로 한 명을 약간 이제 한 명을 뚫고 페이스 조절을 하고 좀 생각을 하고 슛을 할지 패스를 할지를 고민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음, 네. 음, 음. 아, 다, 그래야지 다른 수비들이 되게 오기가 애매한 상황을 만들어서 내가 슛을 하거나 뭔가 그 결정, decision을 만들 수 있는 여유를 만든다 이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또 두 번째 거는 뭔가요?
두 번째 거는 이제 저는 꼭 하나 이제 추천하고 싶지 않은 추천인데 이제 닷지를 할 때 꼭 뚫어야 되는 상황이 있잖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5대 3으로 지고 있는데 골을 꼭 넣어야 되고 따라가야 되는 상황이거나 마지막에 꼭 넣어야 되는 상황일 때 저는 이제 고교 리그 때는 저도 맞는 거를 되게 싫어했거든요.
네. 네.
이제 왜냐하면 아프니까. 근데 이제 꼭 뚫어야 되는 상황이라면 저는 한 대 정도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수비수들이.
일단 한 대 맞아줘라.
한 대 맞고 차라리 한 대 세게 맞고 뚫겠다는 마인드로 가야지. 왜냐면 고교 리그에서는 수비들이 다 이제 바디로 안 오고 거의 스틱으로 이렇게 거의 야구 하듯이 이렇게 때리려고 던지거든요.
음, 아, 네.
근데 그게 무서워서 어떤 친구들은 이제 밖으로 가거나 피하거나 돌아 나오거나 하거든요.
네.
이제 닷질 할 때 수비수들이 주로 야구 빠따로 이렇게 때리듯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꼭 이제 필요한 상황일 때는 차라리 이제 스틱을 보호를 하고 그걸 한 대 맞고 지나가겠다 하고 이제 망설이지 않고 이제 풀 악셀로 밟으면 뚫리거든요.
음, 그죠. 음,
부딪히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이 자기가 코스 예상한 코스로 가기 때문에 한 대 정도 맞고 뚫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 아, 통행료, 정신승리.
정신승리, 골 넣으면 행복하니까.
아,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쥐났을 때 최대한 빨리 그 스트레칭 받고 그다음에 웬만하면은 그때도 이제 그러니까 세게 뛰려고 하면은 보통 많이 무리가 나니까.
네. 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천천히 뛰고 몸 많이 쓰고 그냥 슛 많이 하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냥 상관없으니까.
중거리 슛.
네, 중거리 슛을 많이 때렸어요. 중거리 슛 진짜 많이 때렸어요.
음, 음.
고등학교 리그.
아, 진짜 안, 고교리그는 아무래도 운동량이 부족한데 경기가 많다 보니까 체력 안배, 다리를 좀 피로를 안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음,
네. 근데 제일 그 몸 쓸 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그러니까 이 cradling하는 반대손을 이렇게 상대가 이렇게 밀잖아요.
네, 네.
여기를 이렇게 체결할 때 이렇게 밀어낼 수 있는, 약간 밀어내면서도 공을 안 떨굴 수 있는 그 기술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몸을 맞출 거면.
아, 그쵸.
쥐 난 적 있습니다.
어, 그럼 쥐 났을 때 어떻게 해요? 뛰어야 되는데.
저는 물론 쥐 났을 때는 어쩔 수 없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 전에 좀 이제 예선전들이나 결승전, 아니 좀 준결승전이나 좀 이제 승리가 확정됐을 때 이제 저는 주로 저는 체력 안배를 좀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체력 안배.
저희 학년 애들이 주 학년이면 그 친구들을 빼고 후배들을 넣거나 아니면 정 안 되는 상황이면 오히려 저희는 맨 다운으로 경기를 뛰어본 적도 있는데 이제 그럴 때는 이제 포지션을 오래 이 승리가 확실시 된 때는 포지션을 오래 가져가고 체력 안배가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쥐가 안 나는 게 최우선이기 때문에 대회에서는.
음, 그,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쥐가 났을 때는 저는 이제 경기장에 밖에 나가서 풀고 이제 한 번 힘을 주면 쥐가 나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어쩔 수 없이.
네, 그쵸.
그럴 때는 저는 그냥 예를 들어서 미디나 어택에 가서 공을 잡고 있던 제가 이제 다른 학년 친구들한테 다른 같은 학년 친구들한테 공을 맡기고 포지션을 맡기고 제가 꼭 이제 다치를 해야 될 때 아니면 뭐 라이드를 해야 될 때 한 번 힘을 쓰고 나와서 다시 풀고 괜찮아지면 다시 풀고 들어가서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아, 엄청난 정신력의 그 대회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고교리그가 제가 보기엔 대한민국에서 제일 치열한 리그.
네. 아, 그 뭐 저번에 말한 그 피클 뭐 있지 않아요?
아, 그쵸. 그리고 제가 이제 최근에 속보 아닌 이제 중요한 정보를 받았는데 저희 국가대표 트레이너님 이슬기 트레이너님이 이제 쥐가 났을 때는 피클 주스를 먹어야 된다.
피클 주스.
피클 주스를 먹으면 쥐가 그냥 낫는다. 이게 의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라고 하기 때문에 고교 리그 여러분들이 빨리 피클 주스를 직구를 해서
아, 아니면은 그 대회 전까지 피자를 겁나 시켜가지고 거긴 오는 피클 그 액을 다 모아놨다가 대회 날 먹는 거야.
그러면 어머님한테 등짝 한 대 정도 되지 않을까.
아, 그래도 쥐 안 나면은 되지 않아요?
그쵸. 그거 아니면 이제 뭐 여러 선수들은 뭐 피클 아니면 뭐 포카리 스웨트를 한 원샷을 해라.
음,
조언도 있고요.
그쵸. 아무래도 쥐 나는 게 몸에 이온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선수마다 하는 거 있지 않나요? 저
그런 음료를 잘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등학생 선수들이 아무래도 좀 경기 경험이 적다 보니까 굉장히 그런 감정적인 거에 휘말리기도 쉽고 또 막 경기에 잘 안 풀리면은 그 승부욕 때문에 스틱을 집어던지거나 이런 모습도 많이 봤는데 그런 경기에 대한 attitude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네, 친구들끼리도 막 싸우는 경우도 많고 그렇지 않아요?
네네네. 감정이라는 게 뭐 적어도 이렇게 화를 낸다는 거는 그만큼 경기 결과에 신경을 쓴다는 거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좋은 면이기도 하고 잘, 네, 승부욕이 있는 거니까 잘 쓰면은 좋은 것 같기도 한데 그게 이제 남 눈치 뿌리거나 다른 사람들이 내 teammate가 나 때문에 위축되거나 아니면은 그 서로 탓하게 되면 확실하게 좋게 갈 수 없는 것 같아요.
저 승부욕이 있다는 거니까. 네. 음, 음,
왜냐면 결국 사람들끼리 하는 거고 다음 날 또 봐야 되고 이러는데 골을 만드는 게 좋지 않은 것 같고 경기 퍼포먼스 쪽에서도 서로 이렇게 진짜 좀 이렇게 본딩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많이 싸우면은 좋지 않아서 attitude는 결국 다들 이렇게 아는 사람이고 재미있게 하려고 하는 것 같고 그냥 저는 그냥 이해를 하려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진짜 많이 맞았는데
음. 네, 네.
고등학교에서 라크로스 하면서 그냥 뭐 이 사람들도 이기고 하려고 하는 거지라고 생각하면서 이해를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역지사지의 자세.
또 물론 저 고등학교 때는 한 경기 지면 진짜 울고 싶고 그만두고 싶고 한 경기 지는 거에 대해서 감정 변화가 엄청 컸거든요.
네, 네.
팀원들한테도 많이 뭐라 하고 실망하고 했는데 사실 그거는 지금 돌아보면 별로 좋은 attitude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좀 이 감정적으로 물론 나올 수가 있어요. 저도 이제 가끔씩 친구들이랑 싸우기도 했고 하는데 이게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미래를 보고 경기에 대할 때 이제 그냥 너무 승패에 연연하기보다는 저는 좀 더 같이 친구들이랑 재밌으려고 라크로스 하는 거잖아요.
네. 음, 음,
이기고 싶은 것도 있고.
추억. 그쵸.
그러니까 이제 그냥 오히려 좀 약간 지면 우리가 뭘 고쳐 나가자 하고 좀 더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로 앞으로의 이제 미래를 바라보는 attitude를 가졌으면 좋겠고 이제 다른 학교 친구들이랑도 평생 안 볼 것 같지만 이게 이 라크로스에서는 거의 다 유학생들도 있고 이 외국 애들 친구들도 있고 이제 이 커뮤니티가 되게 좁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봐야 될 친구들이고 그러니까 서로 얼굴 붉힐 일 없이 이제 가끔씩 실수로 이제 큰 파울을 할 때가 있잖아요.
네, 네,
저도 그런 적 있고 이제 그게 의도치 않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너무 너무 감정적으로 모든 선수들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마지막으로 고교리그를 뛸 후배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교리그 솔직히 힘들고 그렇지만 항상 끝나고 나면은 같이 친구들이랑 밥 먹고 회식하면서 너무 좋은 시간 보냈던 기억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렇게 그냥 좀 많이 이렇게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고, 결국 라크로스 대회이고 재밌으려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다치지 말고 다 이렇게 건강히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진짜 잘 하고 싶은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유튜브를 좀 잘 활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유튜브.
은규 형 유튜브 채널도 있고, 그냥 유튜브에 있는 게 너무 많거든요.
네.
은규 형도 마찬가지겠지만 거의 한국에서 라크로스 하는 사람들 유튜브에서 많이 배우는데, 그런 선수들 튜토리얼이나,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패턴의 선수가 되고 싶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그 선수들 영상을 찾아보면서 하는 걸 그대로 따라해보고 거울에서도 한번 봐보고 이러다 봐보면 그 선수들은 레벨 여기 있는데 내가 여기 있으니까 가려고 하는 게 끝없이 진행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음,
아직도 저도 유튜브 영상 많이 보고 열심히 계속 하고 있고, 네.
음, 그쵸. 네.
그러니까 잘하고 싶으면 그렇게 영상 꼭 보고, 그냥 다치지 않고 최선 다해서 싸우지 말고 재밌게 했으면.
아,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도 이 한 경기 한 경기에 목숨 걸고 이제 각 대회 나가면서 이건 진짜 우승해야겠다, 이건 진짜 우승해야겠다 하고 우승을 못한 적도 많기 때문에 이게 꼭 그걸 너무 자기 팀원들한테 뭐라 하지 않고 자기 자신한테 뭐라 하지 않고 그냥 이제 그거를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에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이제 주로 저의 제 친구들도 그랬고 다른 친구들도 다 이제 라크로스를 이제 고등학교가 졸업하면서 끝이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쵸.
물론 지금 제가 아는 친구들도 이제 라크로스를 그만둔 친구들도 있고 계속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이제 그런 이제 라크로스를 이제 막 진짜 모든 걸 라크로스 위해서 포기를 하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뭐 겨울에도 인도리가 있고 여름에도 클럽 대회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대회들에 저 클럽들이 안 받아주진 않거든요. 새로 하겠다는 사람들이나 계속 하겠다는 사람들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좀 라크로스라는 게 또 운동이기도 하고 너무 고등학교가 끝나면 아 그만둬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 클럽팀을 찾아서 친구들이랑 같이 들어가서 가끔씩 운동을 하면서 거기서 흥미를 더 느끼면 이제 국가대표 도전을 해보고 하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는 제 친구들이 그만두는 게 안타까워서 이제 좀 더 오래 하고 그냥 취미 삼아 하는 것도 좋으니까 계속 해야지 이제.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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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을 좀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스포츠로서, 네, 아주 좋은 의견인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아, 네.
아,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 네, 윤지영 선수도 앞으로 라크로스 커리어 또 학업, 건강 다
아, 네. 그쵸.
잘 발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 지금 국대 넘버원 은규 채널이 국대 넘버원 지상 채널이 되는 날까지 열심히 노력.
아, 번호도 넘버원 할 겁니까?
아, 번호는 그냥 7번만 더 하면 되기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국대 넘버. 근데 국대 넘버원이 약간 1번도 있지만 자기가 이제 에이스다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뺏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아, 알겠습니다. 분발하시기 바랍니다.